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이번 기물은 그 원청화 시리즈 4탄인가요?
사탄입니다.
네, 그렇게 이 기물을 가졌는데 한번 보시고 근태형 큰 차호입니다. 그러니까 보시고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 매니아분들. 잠깐만 이 기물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세 개를 갖고 나왔어요. 예를 들면 뭐 요것도 차호, 이것도 차호, 이것도 대형 차호인데 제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기물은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한 50cm가 되네요. 그리고 위에 지름은 한 19cm 밖에 안 돼요. 근데 이 기물은 저도 이 기물은 이 대한민국에서 처음 봤어요. 이 기물은 제가 한 15년 동안 이 청화를 봐서 이 모형, 이 형태, 이 사이즈, 그 다음에 유약, 사람의 인물 또한 또 내가 처음 봐가지고 이게 우리 매니아분들 보여드린 거니까 보시고 한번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거를 진품이다 가품이다 안에 내가 봐도 어딘가 모르게 내가 100% 원청화다 하면은 뭐 좋죠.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사람은 이런 원청화를 어떻게 가져갈 수가 없어요. 내가 봐도 워낙 크니까 사이즈가. 근데 너무 도안이 좋고 너무 그림도 잘 그렸고 이거는 보통 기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한번 매니아분들 보여드린 거니까 보셨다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저도 뭐 다 아는 것만 말씀드릴 테니까는요. 이 청화를 한번 보세요. 인물 또한 한번. 이게 우리 중국으로 보면 경작도라고 하는 경직도 있고 경작도도 얘기하는데 그 시대의 생활상이에요. 생활상을 이 도자기에 다 그린 거예요. 그리고 그림 또한도 너무 이거는 뭐 상상 못하게 그린 거예요. 저도 중국 유튜브 보고 많이 봐도 이 그림은 도안을 못 봤어요. 이 기물 형태는 많이 봤는데 이 그림 도안은 못 봤어요. 이 보세요. 인물 한 사람은 낚시를 하죠. 이쪽으로는 보세요. 한 사람은 낚시를 하죠. 보세요. 낚시 바구니도 웬만한 것 같으면은 이런 대나무를 엮은 거를 그대로 표현해 주잖아요. 그리고 이 삿갓도 대나무, 그때 당시 대나무로 이제 삿갓 모자 같은 거를 써가지고 대나무 쪽으로 엮어가지고 세심하게, 이게 보통 그림은 아니에요. 그리고 보통 화가가 화공이 그린 게 아니고, 그리고 발가락 같은 데도 세심하게 다 그렸어요. 5개 발가락을. 이 모양을 보세요. 그리고 이 그때 경덕진 때는 그 도자기 그 감독관이 그 생목인, 그러니까 쉽게 해서 페르시아 사람이라고 이제 그 문헌에도 나오고 또 중국 웬만한 그 교수들도 얘기하거든요. 항상 그때 당시는 그 이방인이라고 눈이 크고 눈이 퍼렇고 코가 큰 사람을 원때는 그 다음으로 한족보다 더 서열이 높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감독관을 많이 둔 거예요. 그 경덕진에서는 그 문헌에도 있고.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참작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잠깐만요.
요걸 보세요. 요거. 이 사람을 한번, 다른 사람은 좀 코가 낮은데 이분은 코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보세요. 이 모양하고 이게 뭐냐면 나무가 아니라 그때 쉽게 뽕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잠, 그러니까 쉽게 해서 그 비단을 재배하려면 뽕나무를 베어가지고 갖다 주는 거니까 이게 나무가 아닙니다. 뽕나무 잎 같은 거 그걸 가져가지고 이제 비단한 거니까 그런 식으로 그때 그 생활을 비워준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발 모양도 그때는 이제 우리 한족처럼 또 틀려요, 이분들은. 근데 코를 보세요. 코를 보면은 그 페르시아 사람 같이 코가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걸 보면은 관심 있게 보면은 그 시대의 생활상을 다 넣은 거예요. 이게 맞으면은 2, 300 가는 거예요. 근데 안 맞으면은 그래도 고방이라 그 가격은 있어요. 이거는 너무 잘 그렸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하나의 그 눈 모양, 옷 다 틀려요. 보세요. 사람의 보면은 눈 모양, 눈썹, 손가락 마디마다 그 생활상에 그 있는 그대로 그 하나의 그 도자기 안에 화폭을 담았어요. 그래서 내가 봐도 이건 낚시, 이거는 좀 농사일을 하는 거예요. 보세요. 농사일도 그때 농민같이 편안한 그 느낌을 주고 항상 편안한 느낌. 그 다음에 이거는 저 시문, 뭐 공부를 하고 시문을 하고 여유가 있을 때 시간적인, 예? 그리고 요거는 좀 또 나무가 아니라 이제 뭐 나뭇잎을 따든 뭐 나무를 따든 간에 뭘 했겠죠. 근데 이거는 서야 저기 페르시안이니까 이걸 잘 봤다가 보세요. 그리고 옷이 다 틀려요. 그 모형이 입은 것이. 그리고 사람 인물도 다 틀리고 똑같은 인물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전형적인 한족 스타일. 여기도 전형적인 한족 스타일, 중국인 스타일. 여긴 조금 이게 좀 페르시안 스타일. 여기 완전한 그 아랍 스타일. 눈, 코 크고 눈 크고 키도 크고 이게 광대뼈가 좀 턱뼈가 길게 나온 사람 보이잖아요. 그죠? 이게 그걸 보면은 우리가 그 원청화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양쪽으로 귀면 쪽으로 도룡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거 참 잘 만들었어요. 왜냐면 어떤 도룡 같은 거는 뭐 삐죽하고 날카로운 것도 있지만은 이건 자연스럽게, 그리고 어룡이라고 하고 도룡이라고 했는데 보세요. 요도 음각으로 또 다 이거 그 날개를 다 넣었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편하게 이거 잘 만들었고, 그 다음에 비늘을 잘 만들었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 도자기는 최고품인데 한번 보세요. 소나무도 너무 잘 그렸죠. 그러니까 보통 화공이 그린 게 아니에요. 진짜 잘 그렸어요.
그리고 이 유약지도 절대로 이 가스가마 같은 게 아니라 예전 건 맞는데 내 알기로는 진짜 그때 같은 느낌이 너무 들도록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도자기가 제가 얘기했지만 물레를 밑에부터 했어요. 한번 보세요. 보이나요?
네.
물레를, 이게 원래 원청화는 이 요즘 나오는 도자기는 물레를 안 크거든요. 잘 평범하게 해가지고 올리지. 이거는 상하 태첩을 요 중간에 했어요. 중간에 요쯤에 상하 태첩 한 다음에 물레질을 여기서 턱을 안 보고 그냥 바로 올라왔어요. 이게 원래 원청화의 기본적인 거거든요. 여기서 요거도 태첩했다. 그거는 방이고 의심을 해야 하는데 이거는 바로 올라왔기 때문에 현대 작품이 아니라는 걸 저도 느끼는데 한번 보셨다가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도자기는 진짜 대한민국에 있으면 이 도자기 있으면 저도 못 봤는데 제가 한 본 적이 없어요. 중국에서 이 모양이 본 적이 없고 제가 유튜브니 책이니 많이 봐도 이 기형을 본 적이 없어요. 그림은 봤어요. 저기 무슨 화가 쪽으로서. 근데 이 경작도라는 것은 제가 알기로는 본 적이 없으니까 이건 진짜 우리 소장과 매니아분도 또 이 그림 봤으면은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이 그림은 드물 기물이니까 보셨다가. 그리고 밑굽도 한번 펴드릴게요. 밑굽도 아주 깨끗하고 자연스럽게 태토도 좋아요. 첫째, 태토가 좋아요. 제가 태토는 좋은 거 나쁜 거는 알거든요. 그래서 태토가 참 좋아요. 밀리지도 않고 아주 단단해요. 고령토로 해가지고 아주 좋고 진짜 잘 만들었고 진짜 그림 또한은 천하 아주 제일로 잘 그린 것 같아요. 이 그림이 하나에 보면 우리가 보면 하나에 진짜 경작도라도 너무 진짜 한번 다시 한번 펴드릴게요. 진짜 잘 그렸죠? 진짜 잘 그렸어요. 다 사람마다 인상, 그 모양 다 틀려요. 네, 이런 기물이 있고, 어려움도 위에 그때 당시에 이게 뭐 길상문이랄까요? 그런 식으로 너무 또 뚜렷하게 그렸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보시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이 기물 또한 또 괜찮아요. 왜 이 기물 괜찮냐면 약간의 이거하고 이하고 유약이 되지만 이건 내가 알기로는 출토 같아요. 이 무덤 속에 이거는. 왜냐면 출토도 좀 뭐랄까 먼저 얘기했죠. 조금 수분이 많은데 요거는 수분이 많이 출토라면은 진짜 석실에서 깨끗하게 나온 거고, 이거는 조금 어딘가 물기가 많은 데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특히 태토도 좋아요. 이것도 단단하고 유약질도 좋고, 그리고 요 기형이 드물어요. 하나의 원대 이런 모양 있잖아요. 하고 이게 쉽게 해서 우주 같은 무슨 뭐 도안이 여러 가지 있는데 보세요. 이렇게 우주가 있고 보세요. 다 틀리죠? 이건 무슨 이런 거는 원때 또 흔히 간혹가다 나오는 모양이에요. 보시고 그 다음에 당초문은 거의 이거하고 다 뚜렷해요. 삐죽삐죽하고 날카로워요. 그리고 위에 또 전지 화해문으로 딱 돌렸고, 그리고 이것도 물레지를 상하 태첩 해놓고 물레지를 그냥 바로 이걸 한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요 가가지고 태첩을 한 것은 좀 의심 있게 가야 한다. 그거는 저 방 아니면은 고방이기 때문에. 왜냐면 물레지를 바로 올라온 것들은 문헌에도 그렇고 우리 그 중국 도자기 이제 그 유튜브도 보면은 항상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항상 이런 거는 물레지를 같이 올라오는 게 좋지, 만약에 깨끗하게 여기다 태첩을 여기 또 한번 했다, 그럼 좀 의심 있게 보여야 한다는 것을 또 그 전에 또 중국 사람 뭐 전문가들이 또 말씀하시고, 또 요즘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매니아분들도 그런 거 잘 봤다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냥 자세하게는 뭐 아니고 간단하게 보기만 하시고 이런 기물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보셨다가 안에도 보세요. 깨끗하죠? 그 태토가 좋아요. 이거는 요 기형도 드물 거예요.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 항상 그래, 원청화도 보형이 드물지 않고 많이 뭐 몇백 개, 100개 정도, 뭐 50개 정도 넘으면 그건 의심해야 돼요. 그런 의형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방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누가 뭐 요즘은 관심을 안 갖잖아요. 그리고 요 기물도 이렇게 잘 나왔고 보면은 단지 유약과 유약이 틀려서 그런 거지, 내가 알기로는 이거는 약간의 그 뭐랄까 쉽게 해서 좀 물기가 수분이 많은 데서 이게 나왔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너무 수분이 깨끗하고 석실 같은 데 있잖아요. 원래 옛날 원대 같은 데는 뭐 무덤이 석실 같은 데 크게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다 그런 데다 그냥 보관해 놓잖아. 같이 땅속에 묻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보고 한번 봤으면 좋겠네. 그러니까 너무 좋고 너무 잘 그렸어요. 이런 거는 고사인물도가 그 경작도로 해가지고 너무 잘 그렸어요. 중국에서도 이 그림은 귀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내가 배워드릴게요. 요 사이즈를 한번 드릴게요. 요 사이즈는 거의 요즘 나오는 28cm에다가요, 높이가 지름이 20cm네요. 내가 요 기물은 내가 왜냐면 요 기물은 많이 봐요. 이 뭐 용 너무 잘 그렸죠. 누가 보면 이거 어떨 때는 원청화 원청 하는데 이 기물은 벌써 틀린 것이 뭐냐면 발톱이 틀려요. 발톱이 있잖아요. 어딘가 보면 날카로우면 너무 얇아요. 발톱이. 이건 무슨 발톱이 가다가 부러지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진짜 발톱이 있게끔 그려야 되고 잘 그렸어요. 모방은. 그리고 첫째 내가 얘기했죠. 이 기물은 태첩을 여기서 또 한 번 한 거예요. 반도 중간에도 한번 일부러 태첩을 한번 했고 상하로. 그리고 요거로 태첩한 것들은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 그거는 요즘 만든 거고 이건 찍어서 했기 때문에 꼭 생각을 참 깊이 있게 봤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기물로 또 많이 돌아다녀요. 왜?
참 잘 만들었다지만 기물이 왜 다니냐면 진짜 요즘 이런 거는 나도 한 몇십 개는 봤어요. 근데 이 기물이 잘 그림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했는데 청화도 좋고 근데 항상 이 뭐든지 간에 이 본 그 원청화에 대해서는 진짜 진품 같은 경우는 어딘가 그게 하자가 있다고. 하자가 되도록이면 없는 것이 진품이 가깝고 하자가 많은 것은 진품하고 거리가 멀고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즘 말로. 그러니까 보세요. 너무 유약도 좋고 바닥도 보세요. 참 잘 만들었어요. 이건 고방이에요, 고방. 고급방이죠, 쉽게 해서. 잘 만들었는데 보면은 유약지도 태토도 일부러 단단하게 해가지고 여기다 보면은 화석콩이 자연스럽게 나왔는데 연대는 됐겠죠. 근데 첫째 내가 봤을 때 아래 물레지도 안 했어요. 바닥도 이거는 요 두 개는 다 물레지 돼 있는데 이거는 물레지지 않았어요. 그 방도 이제 했겠지만은 물레지는 원때는 꼭 물레지를 했거든요. 그리고 요 안에만 물레지를 했다가 상하 태첩하고 여기도 태첩을 시킨 거예요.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도자기가. 왜냐면 태첩은 같이 올라와야 돼요. 원청 안에. 여기서부터. 여기 중간쯤에 태첩을 하고 위로 올라오야지. 꼭 내가 먼저도 얘기했죠. 옥호춘병도 꼭 목에서 태첩한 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그건 방이라고 생각하시라고. 항상 원창안에 문헌에도 있고 그렇게 있으니까 우리가 매니아분들 또 이런 거 관심 있게 봐가지고 요건 방, 이건 진품, 이건 더 또 좋은 거고 이거는 맞았다면 200, 300억이니까 한번 잘 보셨다가 이것도 한번 그림으로 보세요. 진짜 너무 잘 그렸고 그러니까 항상 우리 오늘 저기 청옥션에서는 이런 기물이 있어가지고 우리 매니아분들 보여드리는 거고 이제는 좋은 쪽으로 항상 얘기잖아요. 기물도 이제 세상에 없는 거 자꾸 보여주면은 우리 매니아분들 소장가분들 또 항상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좋은 기물을 이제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공부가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